네, 오늘은 가마쿠라에서 맞는 2일차입니다. 어제는 간단하게 에노시마 정도만 산책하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라면집까지 가서 먹고 왔고요. 저녁 잘 보내고 오늘 아침 맞았습니다. 특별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워낙 익숙한 곳이라 계획 따로 없이 정처 없이 그냥 돌아다니면서 좀 산책하고 사진 찍으면서 오늘 돌아다닐 것 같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도쿄로 올라갑니다. 네, 저는 짐을 맡기고 에노시마역에서 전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노시마역에서 이런 패스를 샀어요. 이 노리오리쿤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하루 종일 이 에노덴 노면 전차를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패스입니다. 이 패스 자체가 800엔인데 에노덴 한 번 탈 때마다 220엔이거든요. 그러니까 네 번부터는 이게 이득, 네 번 탈 때부터는 이게 이득인 거죠. 근데 여기는 역역마다 다 스팟들이 다 관광지이기 때문에 자주 오르고 내릴 일이 많아요. 그래서 저도 막 워낙 걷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 3번, 4번 정도는 타지 않을까 그 이상은 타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laughs> 4번도 안 타게 된다면은 뭐 손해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손해는 아니니까 마음 편하게 타려고 샀어요. 주변 풍경이 굉장히 잘 보입니다. 이 역 자체가 사실 너무 이쁘죠. 이 역사가 바다를 거의 앞에 두고 있는 역인데 이 옆에 딱 노면 전차까지 다니니까 너무 멋있고요. 여기는 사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너무 갑자기 유명해진 관광지가 돼버려서 막 이제 사람 미어 터지는데 <laughs> 사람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laughs> 평일이고 나발이고 그런 거 없네. 진짜 많구나. 와, 심지어 역광이라 사진이 나오지도 않아.
네, 저는 가마쿠라 코코마에 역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와, 사람이 많을 줄은 알았는데 이 정도로 많을 줄은 몰랐네요. 역시 유명한 곳이다 싶고요. 뭐 전차 하나 지나가는 거 보려고 뭐 그렇게까지 기다려야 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또 그런 걸 기다리는 그 마음이나 설렘이 또 여행의 재미 중에 하나니까 저 또한 즐겁게 기다렸습니다. 어차피 저는 오늘 무제한 패스를 샀으니까 이따가 해가 반대 방향으로 오후에 넘어갔을 때 다시 한번 와서 사람 많든 적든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하고요. 일단은 가마쿠라 코코마에서 다음 역 혹은 다다음 역까지 천천히 한번 걸어가 볼 생각입니다. 가면서 만난 어떤 산책 풍경들이나 뭐 우연히 발견할 수 있는 어떤 사진 스팟들도 있으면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은 산책해 보시죠. 여기는 약간 그 바닷가 위에 있는 그 절벽 쪽에 있는 ocean view의 집들인데 아무래도 좀 부자분들이 사시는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많이 나요. 집들이 되게 고급스럽고 집 앞에 세워져 있는 차들도 막 다 외제차들이고 신기하네요. 아, 잠깐만, 일본 차면 외제차가 아니구나. 아, 그러네. 아, 국산차들로. 아, 어쨌든 부자들이 많았습니다. 날씨도 이렇고 집도 파랗고 이러니까 진짜 되게 이국적이다. 아, 그치, 여기 이국이지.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시원한 풍경이고 날씨도 오늘은 되게 좋아서 되게 바다가 유독 더 파랗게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지금 제가 올라오면서 봤는데 뒤에를 보니까 네, 어제 제가 다녀왔던 이게 에노시마가 작게나마 이렇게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날씨가 좋아서 저기까지 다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laughs> 이뻐서 <laughs> 사진. 둘, 셋. 저는 지금 뭐 길을 따로 체크 안 하고 <laughs> 그냥 냅다 보이는 대로 그냥 걸어가고 있거든요. 아, 근데 그러니까 또 이렇게 이런 풍경도 보고 얼마나 좋습니까. 와, 오늘 유난히 바다가 되게 이쁘게 보이네. 신기하다. 시원하네요. <laughs> 오, 뭔가 여기 되게 바다로 쫙 이어지는 길 같은 느낌?
아, 색감 너무 좋다. 풀이 좀 이상하게 나 있는데? 길이 맞겠지? 아, 맞네요. 다 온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은 시치리가하마역으로 이동해서 다음 역인 하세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하세역이 아닌 고쿠라쿠지역에 와 있습니다. 이 고쿠라쿠지역은 아주 조용하고 아담한 역사가 되게 유명한데요. 네, 바로 이게 고쿠라쿠지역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네, 너무 평화롭고 이 앞에 나무랑 이 모습 자체가 너무 이뻐서 제가 좋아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제가 사실 가마쿠라라는 곳을 여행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처음 먹게 만든 게 그 일본 영화 바닷마을 다이어리라는 영화거든요. 그 영화 때문에 처음 일본 여행을 오게 됐는데 그 영화에서 가장 주요 배경으로 나오는 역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고쿠라쿠지여서 저한테는 되게 많은 의미가 있어요. 네, 이렇게 정면으로 보니까 훨씬 더 잘 보이기도 하고 귀엽네요. <laughs> 너무 이쁩니다. 확대! 본격적으로 산책을 시작하기 전에 고쿠라쿠지로 왔습니다. 고쿠라쿠지는 말 그대로 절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역 바로 위에 있고요. 여기가 진짜 작긴 작은데 또 구경할 법한 풍경이 좀 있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이쁘다. 한적하니 좋네요. 네, 여기는 고쿠라쿠지역에서 하세역까지 넘어가는 길에 있는 언덕입니다. 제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길이거든요. 되게 평화로운 느낌이기도 하고 적당히 어둑어둑한 게 뭐랄까 좀 생각에 잠기게 되고 산책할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가마쿠라 오면은 꼭 이 길은 들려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하세역까지 산책을 마치고 이제 하세데라라는 절로 가고 있고요. 거기에는 엄청 크고 예쁜 정원이 잘 꾸려져 있고 또 멀리 바다까지 잘 볼 수 있는 전망대 같은 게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가마쿠라를 가려는 친구들한테 그 중에서 하나 가려면 어디 가야 되냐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보통 하세데라를 가라고 하는 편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네, 하세데라로 돌아왔습니다. 400엔이네요. 대인. 크레딧 카드도 가능합니다. 역시 제일 유명하고 이뻐서 그런지 사람도 항상 많네요. 오호, 이 초록빛 터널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오, 여기 전망대라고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사실상 이거 보려고 여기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Part of the day go to resort and relax.
네,
So that's
이거 보려고 옵니다. 하세데라는.
台風っていうのは、
좀 마음이 좀 평안해지는 게 있습니다. 좋은 넓은 풍경을 보니까. 네, 제일 위에까지 올라왔고요. 바다 풍경이 잘 보입니다. 그새 구름이 좀 많이 끼긴 했는데 그래도 위에까지 쫙 넓게 잘 보이네요. 여기도 다 소원 적어놓은 그 패가 다 있네요. 색감이 너무 좋다. 굴껍질이구나. 목패가 아니고 그런 종이도 아니고 진짜 굴껍질이네. 와, 신기하다. 굴이 이렇게 많아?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어김없이 웨이팅이 있네요. 몇 명 없으니까 얼른 먹고 움직여야겠습니다.
네, 라면집에서 나왔습니다. 여기는 후딱 먹고 나올 수가 없어요. 워낙 양이 많아서. <laughs> 네, 저는 지금 라멘집에서 이제 가마쿠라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마쿠라역은 거의 바로 앞이고요. 이제 저는 가마쿠라역 그 바로 앞에가 좀 이것저것 막 파는 진짜 관광지 그 상점가 같은 그 상점가가 되게 크게 잘 돼 있는데, 그거 한 바퀴 쭉 돌면서 그 끝쪽에 있는 되게 큰 신사가 하나 있거든요. 그 터까지 갔다가 한번 산책 쭉 하고 돌아오면 어느 정도 시간이 적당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가마쿠라 코코마에역까지 다시 한번 해볼까 생각합니다. 이제 역을 거치지 않고 제가 지금 바로 상점가로 들어온 것 같아요. 와, 오늘도 사람 많구나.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겠는데? 이게 <laughs> 사람이 많을 줄은 알았는데 이 정도로 많을 줄은 몰랐어가지고, 평일이니까 적당히 있겠지 싶었지만 우와, 살짝 빠져야겠습니다. 와, 순식간에 엄청난 인파에 <laughs> 휩쓸려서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 <clears throat> 일단은 상점가 말고 그냥 큰 길가로 나와 있고요. 지나가는 대로 커피집, <laughs> 커피를 안 먹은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laughs> 커피 파는 데 있으면 바로 들어갑니다. <laughs> 지금 앞에 보이는 게 <clears throat> 지금 저 건너편에도 차로가 있거든요. 근데 차로와 차로 사이에 이렇게 가운데 육로가 있어요. 되게 특이하게. 예, 한 차선씩 자동차 있고 가운데로는 사람들이 다니고, 그리고 이게 바로 앞에 쭉 있는 그 신사까지 연결되어 있는 길입니다. 아마 분명히 어떤 전통적인 종교적인 어떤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냥 신기하더라고요. 가운데로 쭉 가는 것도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입구를 못 찾았어. <laughs> 저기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아니, 카페 찾으려고 한 발짝 한 발짝 계속 찾고 있었는데 안 나와. 그만둔 카페는 어디 간 거야 다. 카페 찾다가 벌써 여기 와버렸어. 도착했어. <laughs> 그럼 일단 여기 와서 왔으니까 여기 산책해보고 또 구경하다가 돌아가면서 찾아보겠습니다. 이곳은 가마쿠라에 있는 쓰루오카 하치만구라는 곳입니다. 오, 와. 이거 연잎을 정리하시는 거구나. 이거 원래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거였어? 신기한데? 이거 일일이 다 정리 치우시는 거구나. 여긴 특징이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자체가 굉장히 넓게 그리고 길게 이렇게 길이 형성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들어가기 전부터 되게 이렇게 좀 빡 트여 있으니까 좀 마음이 편하고 <laughs> 개방감, 제가 좋아하는 개방감 느껴지고요. 네, 이쁘다. 네, 도착했습니다. 따로 참배는 하지 않을 거고요. 구경만. 잘 보고 왔습니다. 너무 사람은 많았지만은 이 궁 자체의 스케일이 굉장히 커서 보는 맛이 좀 있더라고요. 이게 가마쿠라가 이제 전체 일본 전체의 정권을 잡고 있던 시절이 있었대요. 가마쿠라 시대 때 혹은 가마쿠라 막부 시대 때라고 하는데, 그 가마쿠라 시대를 처음으로 연 정권의 그 정권자가 이 쓰루오카 하치만구를 세웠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본 최초의 무사 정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무사 정권이 오래도록 유지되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으로 이 하치만신이라는 신을 모시는 하치만궁을 만들어서 이렇게 가장 중요한 위치, 가마쿠라 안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모든 곳이 잘 보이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세워놨다고 하네요. 그거를 알고 이제 이걸 보니까, 왜 아까 그 전체 도로에서 이 하치만구로 쭉 오는 육로가 이렇게 되게 멋있게 중앙에 이렇게 나 있었는지, 그리고 이 안에서도 그 하치만구 본궁으로 올라갔을 때 이 가마쿠라 앞에 도시가 다 보이는, 왜 다 보이는지 그것까지 이제 이유를 좀 알 수 있겠더라고요. 좀 재밌었습니다. 이 역사를 좀 알고 보니까 재밌네요.
저는 아까 오면서 봤던 그 차로 사이에 있는 그 육로, 이 신기한 이 통로를 한번 오랜만에 걸어보고 싶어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이건 좀 신기한 경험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한국에 이런 거랑 좀 비슷한 거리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좀 기억이 없네요. 양옆으로 이렇게 차가 다니고 가운데로 내가 이렇게 육로로 걸어서, 육교가 아니라 지상으로 이렇게 걸어서 가는 경우가 흔히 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이제 바로 이 길이 바로 그 쓰루오카 하치만구로 쫙 이어지는 길입니다. 그냥 이걸 걷는 것 자체도 재밌는 <laughs> 경험인 것 같아요. 또 산책이기도 하고요. 커피? 아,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이제 겨우 하나 찾았는데 닫았어. 찾아낸다 내가. 네, 여기는 뭐 언제 와도 사람이 많지만 언제 와도 평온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역까지까지만. 여기서 바다 위를 달리는 전차의 모습만 한번 딱 찍고 이제 도쿄로 돌아갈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차가 곧 오는데 자리 잡기가 빡세네. 저는 이 앞에 지금 해변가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 계단이 하나 보여가지고 잠깐 바닷가 좀 구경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 낭만이 있네. 약간 낭만이 있어 보여요. 아, 이제 햇빛도 세지 않고 딱 구름도 적당히 있고 덥지도 않아서 딱 바다 구경하기 좋은 시간대인 것 같습니다. 적당히 해도 져서 어둑어둑한 게 약간 낭만도 있고요. 오른쪽 이렇게 뒤쪽으로 보면은 살짝 비치는 게 뭔가 영화 장면 같네요.
아, 저 두 분 너무 멋있는데? <laughs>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아, 좋아, 좋아. 후, 저도 잠깐이나마 좀 앉아서 한 10분이라도 앉아서 쉬었다 가야겠습니다. 아이고, 대충 여기 앉으면 되겠지? 보자. 저 두 분 너무 예쁘게 앉아 계셔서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드리려고요. 네, 저는 시치리가마 해변에서 <laughs> 네, 마지막 휴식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해변가에 앉아서 물멍 때리고 있는 게 오늘의 마지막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1박 2일 동안 가마쿠라 잘 돌아다녔고요. 구석구석 물론 좀 관광지들로 위주로만 다녔으면 꽉꽉 채웠을 수 있는데 일부러 좀 걸어 다니기도 하고 좀 비효율적으로 좀 그냥 앉아있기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더니 그렇게 많은 곳을 돌아다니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게 제 스타일이니까 너무 만족하고요. 이젠 짐 싸고 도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도쿄로 올라가서 밤 잘 보내고, 체크인 잘 하고, 그 다음에 내일 일정부터 해서 다음 일정까지 쭉 이제 잘 계획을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도쿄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원래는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도쿄에서 한 4박 5일 정도 있으려고 했었거든요. 제일 긴 일정을 좀 배분을 했었는데 제가 이번 여행을 하면서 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소도시 위주로 좀 다니고 사람 없는 데서 참 유유자적하게 다니다가 갑자기 막 사람이 미어 터지는 데로 오니까 이게 싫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도쿄에서 일정을 좀 과감하게 반으로 줄여서 2박 3일만 있기로 했고요. 도쿄에서 2박 3일 동안 잘 보내고 윗동네로 이제 슬슬 올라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어디로 갈지는 안 정했어요. <laughs> 고민해 볼 거고요. 일단 가마쿠라에서 1박 2일 동안의 일정을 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열심히 걸어 다닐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